나는 밀리터리 덕후다.
본격 밀리터리 팟캐스트
밀떡을 시작합니다. 청취자 여러분께 경례 밀떡!
밀떡!
바로 안녕하세요, 박찬준입니다.
안녕하세요. 놀러온 남자 정명섭 정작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월간 플래툰 홍희범입니다.
월간 플래툰 이준규 기자입니다.
네, 이렇게 밀떡이 시작됐습니다. 홍 편집장님 요번에 그 머리를 이발을 하신 게 너무 잘 됐어요.
머리를 네.
이게 정말 거의 한 달 반 만에 머리를 밖에서 깎은 겁니다.
와,
와,
아니 저는 한 달 반 동안 깎았다고 하신 줄 알고 정말 오래 깎으신.
아, 이 코로나 때문에 머리를 밖으로 깎으러 나가는 것도 참
사회적 거리두기 참
네.
조심스럽더라고요, 진짜.
어딘지 한번 나중에 소개시켜 주세요.
계속 실현해야
아,
굉장히 잘
되는.
저희 동네라 좀 멉니다.
됐는데.
가시는 데에서.
아, 그러면 안 되겠구나.
예.
<laughs>
그리고 제가 뉴욕인 거를 봤는데 이 와중에도 연애할 사람도 연애하더라고요.
아, 그거 정말 그 드론
아,
멀리 네.
연애. 정말.
드론 연예?
드론으로 연락처를 주고받고 그다음에 이제 상대방
아,
오,
아파트 같은 데 이렇게 앉아있는 거 보고 그다음에 데이트하러 나갈 때 그 성룡영화 나오는 그 동그란 거 있죠. 펌프질해서 집어넣고 그걸로 같이 이제 한쪽은 남자분이 아마 그렇게 다녔다고 해서.
아.
아, 근데 그 보낸 그 드론을 보니까 메시지 보내려고 그 승낙한 이유가 있더라고요.
왜요?
비싼 거예요.
아, <laughs> 그거 벤치 보낸 거랑 비슷한 거 아닙니까?
아, 그쵸.
그렇죠. 예.
예.
<laughs>
자, 이렇게 재미있고 흥미로운 가운데 밀떡이 시작이 됐습니다.
이 와중에도 연애할 사람 연애한다.
네,
이번 밀떡 시간은 이제 시리즈로 우리가 하고 있죠.
네.
부대 이야기. 그동안 3, 4단까지 저희가
네, 네.
네, 백골까지 갔어요.
갔습니다. 우리가 3, 4단 얘기하면서 3, 4단부터 상당히 산이 험해지고 그러는데
산세가 험해지는.
아이고.
네.
지금 이야기하는 사단에 비하면 또 아니니까 3, 4단부터는 미안하지만 지금부터는 또 대단한 아주 그 험준한 지형이 펼쳐집니다.
아이고.
이제 우리나라의 가장 중간에 있다고 하는 부대죠. 15사단입니다.
아,
그 15사단과 승리부대라고 하죠. 15사단의 또 배속이 15사단은 2군단에 배속되어 있습니다. 2군단의 오늘은 포병 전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군단 먼저 말씀을 드려볼게요. 2군단은 바로 옆에 있는 5군단의 그 다음으로 있는 군단이고요. 주로 철원부터 시작해서, 그러니까 화천 위에 있는 철원이죠. 철원이 좀 길다랗잖아요. 화천 위에 있는 철원과 인제전까지, 양구전이라고 봐야죠. 그러니까 결국은 화천 철원 지역을 지키는, 거기를 섹터로 하고는 있는 군단입니다.
그 화천 산천어 축제 유명한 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예.
아, 너무 따뜻해서.
오래 못했죠. 제가 부대 배치 받았을 때 정명섭 훈병 22사단 했을 때 약간 좋지도 나쁘지도 않고 이랬는데 다 울었던 게 이제 그 건네주는 얘기해주는 교관조차 이제 조금 안타깝다는 눈으로 바라봤던 게 이제 화천 쪽이었거든요.
아,
그래서 왜요? 그랬더니 왜 그렇습니까? 그랬더니 야, 딴 데는 그래도 트럭 타고 트럭이나 버스 타고 가는데 쟤는 배 타고 가야 돼.
배요?
배 타고 들어가야 된다고 그래서 그랬죠. 네.
아니 뭐 삼도천 건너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또 배를 또 타고 이렇게 참. 야.
15사단이 <laughs> 참 굉장히 힘듭니다.
아, 그렇죠.
사실 눈물 날 정도로 힘든데
네.
아이고.
이제 앞으로 더 힘들어집니다. 이제 그 다음 더 힘듭니다. 이제 예, 그렇게 가는데
네.
산 넘어 산이네 문자 그대로.
일단 15사단 뭐 섹터의 난이도로 따지면, 그러니까 철책사단이니까 2군단 하기 전에 잠깐 고유 말씀드리면 섹터의 난이도로 보면은 제가 알고 있기로는 네 번째 그렇게 됩니다.
음.
우리나라에 16개, 이제 11개의 철책사단이 있잖아요. 근데 네 번째 됩니다.
중 정도 되네요.
음.
중이 아니죠. 네
그냥
네
번째만 되더라도
네.
번째면 거의 상이죠.
거의 상위권이죠.
중상
난이도 상이네요.
예.
스카이캐슬 기준으로 중이죠. 네.
아, 그런가요?
네.
<laughs>
저기
스카이캐슬.
GOP 사단은 최상과 최최상, 최최최상 요렇게 있을 뿐이지 거기에 뭐 중이고 하고 그런 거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이미 보스라 이거죠, 시작은. 그쯤 되면은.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잘 모르시는 분들이 좀 있어서 제가 그냥 부연 설명하자면 섹터가 계단으로 시작해서 계단으로 끝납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아,
네.
자, 요 15사단 편에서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고요.
야.
2군단은 사실 규모가 조금은 작습니다.
음.
1군단이나 5군단에 비해서는 작은 게 포병 전력도 그렇고요. 물론 갖추어질 직할 부대들은 완전히 충실하게 갖춰진 전투를 완벽하게 할 수 있는 군단인데 조금은 규모가 작습니다.
음.
역시 포병도 마찬가지인데요. 2군단의 포병은 2포병 여단이고요. 이 2포병 여단에는 야전 포병단이 없습니다.
에?
근데 없다고 얘기하면 좀 그런 게 동원 포병단이 있습니다.
아.
어허.
11 동원 포병단이라고 있는데, 그러니까 포병 야포단이 없는 대신 직할부대가 빵빵한 거죠. 그 야전 포병단 중에서 동원 포병단은 바로 11 포병단인데, 예전에는 4개 포병대대가 있었는데 지금 2개 포병대대로 줄었고요. 975, 976 포병대대입니다.
음.
아마 이쪽 지역을 나오신 사단 포병이나 군단 포병분들이 예비군 동원 가시면 바로 거기 가셔서 975나 976으로 해서 훈련을 하실 거예요.
음.
그렇고 실제 직할 부대는 6개의 포병대대와 1개의 관측대대로 운영되고 있는 게
야, 서부전선하고 비교하면 너무 차이가 나는데요.
그러네요, 진짜.
조금은 차이가 나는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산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음흠.
음.
개활지가 이제 또 포를 갖다 포진지가 그렇죠.
방열할 수 있는
포진지가 전개할 수 있는 포진지가 아무래도 서부전선보다는 좀 그렇고요.
음.
아무래도
사단장이 만들라 그러면 만들 텐데.
아니 그게 아니라 건십을 동원해야겠네요.
사실 5포병 여단에 우리 전 시간에 했던 5포병 여단의 M270 그 에어테킴스 대대가 편제가 좀 다릅니다.
아.
일반 그 한국군 편제하고 좀 달리 미군 편제예요.
음.
여기까지.
어.
네.
네.
24문으로 돼 있는데 그 중에 한 개 직할대, 몇 문이라고 얘기 안 합니다.
네.
한 개 직할대가 빠져나와 있어요. 철원으로. 그래서 사실은 이 군단을 지원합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화력에 대해선 적은 지금 그 5군단이거든요.
아.
적 5군단에 충분히 대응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역시 그 지난 시간 얘기한 대로 오성산, 그 적의 오성산에 뭐 3, 4단만 오성산에 맞서는 게 아니라 우리 15사단도 오성산 기지를 그쪽 그 요새에 나와 있는 전력과 대치하고 있고요.
음.
그 2군단은 규모는 그래서 조금은 작지만 화력면에서 그렇게 대단하고요. 이 포병 여단의 다련장 대대는 현재 천무로 거의 완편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일부 완편이 됐는지 안 됐는지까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완편을 하고 있고, 그리고 나머지 5개 대대는 K55와 K9으로 운용돼 있고요. K9 부대가 좀 더 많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1군단과 5군단에 비해서 화력에서 밀리지는 않죠.
음.
규모가 조금 적다 뿐이지.
적을 뿐이지.
아.
어.
그러니까 규모가 많을 때는 많고 적을 때는 최정예화 돼 있고. 네, 이런 북한 입장에선 정말 골치 아프겠네요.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5군단, 적 5군단에 비해서는 화력에 있어서 밀리지 않습니다.
저 5군단의 활용은 어떻게 돼 있어요?
그들의 페이퍼상으로는 대단합니다. 사실 나머지 기회가 있을 때 좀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전연군단, 특히 이제 북한에 있는 앞에 있는 4, 2, 5, 1군단의 포병은 어떻게 돼 있냐면, 기본적으로 우리처럼 포병 여단과 맞먹거나 좀 더 큰 부대예요.
음. 네.
그러니까 방사포 여단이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자행포, 우리가 얘기하는 자주포 여단이
자주포.
음.
각각 여단이 두 개예요. 그러니까 우리를 보면 여단으로만 보면 우린 한 개인데 그들은 두 개인 거죠.
음.
어.
그러니까 보유하고 있는 그 화력 문수도 좀 많습니다. 우리보다는 좀 많습니다. 우리의 1.5배 정도 되고 있고요. 그리고 북한 포병의 특징, 뭐 갱도 포병이라는
네.
그렇죠.
거,
항상 산 뒤에서 쏜다. 이게 맨날 강조되고 있죠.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또 장사정의 화력은 생각보다는 각 군단에 많이 배치는 안 돼 있고요.
음.
서부전선 쪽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그렇겠죠.
4군단과 2군단에 거의 몰빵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네.
5군단과 1군단은 그거보다는 적습니다.
음.
그 정도가 지금 북한 인민군 그쪽의 화력인데 우리가 충분히 대항할 만하고요. 우리는 특히 관측 장비가 빵빵하기 때문에 적의 원점 사격이 가능하다는 점이 있고요.
네.
대포병 화력전에 있어서 그렇게 밀리는 편은 아닙니다.
그럼 소포병 사격은
음.
모르겠습니다.
아, 중포병, 아, 네.
말포병 사격. 아, 예, 그만하겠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두 분
저 정말 사과하세요, 진짜.
포가
<laughs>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네.
네. 옛날에 포를 소하고 말이 끌긴 했습니다.
반성문 나중에 쓰게 할 거야.
반성하세요. <laughs>
일단 여기 이렇게 글로 벌습니다.
그래서 2군단은 크게 얘기하면 지원 부대인 그 여단, 흔히 사총사라고 하는 네 개의 여단들, 공병여단, 군수지원여단 다 있고요.
네.
미래의 우리의 편제를 그대로 따르고 있어요.
음.
그래서 지금 계속 차곡차곡 되어 있고요. 여기에 이제 다음 시간에 소개할 기갑력이 들어갔어요. 결국은 그것도 이제 다음 시간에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음.
자, 이렇게 하고 이 군단의 사단은 두 개의 철책사단이 오른쪽 왼쪽으로 받치고 있고요.
음.
한 개의 예비사단이 있습니다.
음.
오늘은 그 중에서 이렇게 봤을 때 왼쪽에 있는 15사단, 그러니까 3사단의 옆에 있는 15사단에 대해서 말씀
높아지기 시작하는, 네, 산세가.
엄청 높아집니다.
네.
차이나게 높아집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한국전쟁으로 52년부터 요구를 하죠.
네.
미국에. 우리도 증편을 하겠다.
음.
30개 사단으로 증편해달라. 10개 사단으로 그전까지 싸웠잖아요. 그래서 30개 사단은 니네는 할 수가 없다.
음.
무리다. 20개 사단으로 완편하는, 이제 증편하는 걸로 합의를 받고 그것도 1단계, 2단계, 3단계로 이제 증편하게 되죠.
음.
그거는 과거의 인구수 때문에 그런가요?
그런 문제가 아니라
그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장비.
사단만 증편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장비를 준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니네들은 아직까지 체계나 모든 게 그렇죠.
그럴 여력이 없다.
왜냐면 한국군 사단에게 맡은 섹터에서 뚫린 게 너무 많고 전략적인 실수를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좀 그런 점이 있었습니다.
그것에 물론 이제 그거는 이제 그 전에도 한번 소개해드렸는데 다른 또 기회에 소개를 드릴 거고요. 어쨌든 그것 때문에 창설이 된 1단계에서 창설이 된 12사단과 함께 창설이 된 사단이 바로 15사단입니다. 38연대, 39연대, 50연대 이렇게 3개 연대가 있고요. 50연대가 예비연대고요. 그리고 38연대와 39연대가 각각 오른쪽, 왼쪽에 철책을 맡고 있습니다.
왼쪽.
물론 연대 예하의 3개 대대 중에 1개 대대가 로테이션으로
네.
로테이션으로 해서
각 대대가 철책에 들어가고 있고요. 38연대가 좀 더 어렵습니다. 좀 더 험준합니다.
음.
당연하겠죠. 동쪽으로 갈수록
네.
산이 높아지니까 그렇지.
험준하니까. 뭐 이 사단의 포병 화력 대단합니다. 전부 4개 포병연대에 4개 대대가 있는데 4개 대대 모두 다 KH-179 155mm로 깔았습니다.
음.
물론 견입포지만 전부 깔았고요. 향후 개편되면서 K-55가 들어올 개연성이 있습니다.
음.
물론 7사단 편에서는 또 다르게 소개를 드리겠습니다만은, 그리고 전차 부대는 여기서부터는 전차 중대입니다.
어.
14개 전차로 운용되고 있습니다.
음.
한 개 중대가 14개인데 왜 이렇게 전차 부대가 규모가 작냐? 보시면 알 거예요.
뭐 그 동네에서 전차가 대량으로 돌아다닐 수가 없죠.
왜?
지형부터가
그 험한 데서.
적전차가 들어오는 것도 거의 길목이 다 뻔히
네.
음.
보이고 있고요.
그 대전차 화력만 막강하지 사실 그거에 대항하는 전차 부대는 보병의 지원 성격으로 충분하기 때문에
음.
음.
여기서부터 전차 중대고요. 걱정하실 수가 없는 게 걔네들, 대항하는 걔들도 전차 중대입니다.
음.
각 사단이.
그렇죠.
예.
아무래도
근데 참고로 말씀드리면 그쪽은 우리보다 조금 많습니다. 예.
좀 많긴 하죠.
중대는.
근데 어차피 좁은 길목으로밖에 못 들어오니 이게 뭐 참, 예.
예.
약간 신세계 그거네. 들어와.
응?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좁은 데서. 네.
예. 산길 따라 오는 길밖에 없으니 딱 그거군요.
네.
말 그대로.
뭐 그때 6.25 때도 춘천 쪽으로 들어오는 북한군은 결국 막혔으니.
음.
그렇습니다. 물론 거기에 한국전쟁 때도 북한군이 바보가 아니라 이 전차는 T-34 8호는 다 이쪽 그 서부전선 쪽에
네.
그렇죠.
네네.
몰았고요. 이쪽은
SU-76이.
SU70
SU-76이에요.
SU-76, 예.
사실 그 당시는 그 우리 보병들이 전차로 착각했던 SU-76 자행포고요.
맞습니다.
아, 전차의 종류는 뭘까요?
전차의 종류는 전차 북한 T 시리즈겠죠.
차종은? T? 아니. 우리
아,
우리 건이요?
15사단에.
왠지 48 아직 남아있을 것 같아요.
아, 당연하죠.
네.
음.
M48A5K가 들어가 있고요.
음.
M48A5라도 세 종류가 있어요.
네.
그렇죠.
그 중에 M48A5K는 바로 그 우리가 직접 개조한 M48A1과 M48A2C에서 일부, A2C의 아주 일부가 개량된 전차인데, 그것이 차종이 흔히 W로 얘기하는 큐폴라가 있는 그런
음.
네네.
건지 아닌지는 확인 안 했습니다만
네. 아,
아,
A5K류입니다.
음.
빨리 바뀌어야겠네요.
물론 뭐 아직까지 빨리 바뀔 수는 없죠. 그만한 K2가 빨리 생산이 돼야 되는데 빨리 바뀔 수는 없어요.
음.
K2도 언제 한번 얘기를 해야 되는데
네.
그렇죠.
지금 K2가 지금 배치가 지금 난항을 겪고 있어가지고 그게 아주 또 안타깝습니다.
네, 나중에 하시죠.
네. <laughs>
<laughs> 자, 15사단 기갑까지 얘기를 드렸고요. 그 외에 12개 직할 부대가 있는데 다 완편이 돼 있습니다.
음.
음.
다만 여긴 안타까운 게 제가 늘 강조합니다만 예비연대의 한 개 대대를 신병교육대대로 운영해서 예비연대 50연대는 실제 전투를 할 수 있는 대대는 2개고요.
음.
이것 때문에 모 분 15연대에 배속됐던 모 분이 참 우라통을 터진다. 왜?
음.
섹터는 계속 넓어지는데
아.
아,
대대 두 개로 어떻게 하란 말이냐, 이런 또 이야기도 하셨습니다.
아.
이건 뭐 번외 얘기예요. 우리 그 아주 높으신 별 단 분들 다 이해하고 계시는 거니까 또 너무 나무라지 마세요.
알고는 있겠죠.
뭐 당연히 그런 영관급이 그런 비판을 할 수 있는 거지.
근데 가끔 모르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네, 그냥 높기만 한 분만 계시더라고요. 네.
그러면 정 작가님한테 혼나요.
그것도 가슴 아프죠.
아, 혼내줄 겁니다. 네. 그러면 안 되지. 네.
네, 15사단을 근무하신 여러 장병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역대 수많은 장병분들 출신분들이 계시겠지만 정말 고생 많이 하십니다. 산악사단이고 이때부터 굉장히 섹터들이 맡고 있는 뭐 예비연대는 또 사실 굉장히 험준한 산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근 뭐 군 가산점이라든 이런 얘기가 나온 게 이제 남녀의 차별 이슈라든 페미니즘 이슈로 넘어가긴 하는데 저는 다른 걸 바라진 않아요. 남성들이 그 불타는 청춘의 그 시기에 가장 소중한 시간이거든요. 이게 제가 40대가 돼봐서 아는데 20대 때 1, 2년이 지금 40대 때 5, 6년을 결정할 때가 되게 많거든요. 그 시기를 국가를 위해서 지켰다는 거를 그게 뭐 가산점을 해서 몇 점 주고 안 주고는 사실은 그냥 표피적인 얘기고 하는 거죠. 계단에서 계단이라는 얘기가 뭐냐면 섹터 전체가 계단으로 돼 있다는 얘기고요. 이게 정말 사람 무릎을 박살내는 거예요. 예, 거기다가 뭐 군화라든 장비가 엄청 많은데다가 계단이 그냥 우리 집에 있는 계단이나 이런 건물 계단이 아니에요. 예, 그냥 흙으로 해서 이렇게 막아놓은 거기 때문에 진짜 그거 잘못 밟아서 이 빡 부러졌고 넘어져서 다친 사람도 있고, 넘어질 때 그냥 넘어진 게 아니라 이런 탄통이라는 거 매기, 총 이런 거 매기 때문에 더 심하게 다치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생각해 달라는 뜻이지 우리 군 생활을 했다는 걸 가지고 뭐 유세를 하거나 그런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네.
네.
제가 GOP에서 생활했을 때 몸에 탄띠 두르고 그다음에 크레마 통 적발기 다 들고 이등병 일병 때는 그거 다 들어야
네.
그죠.
되거든요.
그리고 나 이제 그 센터콤이라고 해서 그 연결하는 것도 통도 들고 가야 되고.
예.
네.
세탄창 수류탄 한 발, 유탄 24발 이렇게 들고 탄통 또 메고 이러면은 몸에 지니는 게 거의 한 25kg 정도 됩니다.
그리고 약간 악독한 고참이면 자기 총도 들고 가라고 한 사람이 있었어요.
예, 있었어요.
아우.
네.
근데 그렇게 메고 하루에 10km 이상을 산길을 왔다리 갔다리 해요.
그게 거의 땅에서 40km 걷는 거잖아요, 진짜.
그렇죠.
사실 60년대생인 분들, 그런 분들 전방교육이라고
아, 네네.
있었죠.
학생 가는데 그때 모 사단에 가서 정말 죽을 고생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아까 그 굉장히 그 험준한 걸 굳이 나눈다면은 넘버 2를 간 거야 내가.
예, 대학생 때. 와.
아.
그래서 아주 죽는 줄 알았는데, 네, 당연히 동부동선 갔는데 그 동부전선 특히 거기에 있는 굉장히 험준한, 아까 계단 얘기해서 그 말씀 잠깐 드리면 그런 거의 진짜 수직 직각으로 움직이는 그런 계단을 top 10을 꼽는데 15사단이 그 중에 2개가 들어가 있어요.
완전 동부전선 가신 거네요.
그 중에 한 군데는 정말 힘들어요. 그러나 그나마 나머지 1, 2, 3 사단보다는 덜하기 때문에
저 인간적으로 그런 데는 이렇게 고가레일 같은 거 설치해 줘야 돼요.
아, 진짜 그건 맞는 말씀이에요.
네, 농담이 아니라. 네, 뭐 CCTV가 불안하다는 것 전 인정해요. 왜냐면 날씨가 너무 험하기 때문에 야외에서 CCTV 의외로 안 보일 수 있거든요. 조명도 없고 이러면. 근데
그래서 저기를 지금 그런 CCTV 같은 거나 뭐 로봇을 이렇게 좀 무인화 경비를 하겠다라는 계획과 지금 그런 플랜들이 계속 추진되고 있죠, 지금.
네.
그렇죠. 그 과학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과학화 많이 하는데
네.
과학이 우리를 구원해 주리라.
그것이 사람을 완벽하게 대신할 수 있는 시대가 오겠죠. 결국은 우리나라가 좀 번외 얘기지만 투자가 AI가 좀 늦어져 가지고 중국에 밀리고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다시 안정을 찾고 모든 분야, 특히 국방 분야에도 4차 산업의 AI 기술이 들어가고 우리가 거기 선도할 수 있는 그런 국가가 됐으면, 그런 국방력이 됐으면 좋겠어요. 이 15사단을 이야기하면서 그렇고요. 15사단 장병들이 항상 긍지를 갖고 있는 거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리면 한국전쟁, 힌트 한국전쟁.
한국전쟁. 글쎄요.
막바지에 아닙니다.
8.5 전투?
예?
아니요, 죄송합니다.
8호는 더 위쪽.
아, 네,
네.
네, 막바지에 351 고지를 끝까지 지켰던 그런 전적이 있죠.
죄송합니다. 아,
전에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그것이 굉장히 자부심이 있으실 거고요. 그렇게 해서 그 당시 이승만 대통령이 승리부대라는 칭호를 그래서 내린 겁니다.
15사단이.
예.
네.
이렇게 역산 한국전쟁 거의 중반, 그러니까 52년도에 창설이 됐지만 끝까지 우리 그 전방을 지키는
그렇죠. 거의.
네.
전투사단이고요. 이 사단을 위해서 우리가 이번에 소개를 한번 드려본 거고요.
그럼 지금 이 15사단은 구호가 승리인가요?
승리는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승리라고 그냥 할까요?
아, 그 좋죠.
네, 승리라고 해봅시다.
네, 네. 네, 이번 구호는 끝낼 때 승리라고.
네, 우리가 마지막을 승리라고 하는 게 나을 거.
네, 네.
왜냐하면 뭐 충성 뭐 이럴 수도 있는데 그런 거는 뭐 늘 너무
그렇죠. 네.
그렇죠.
흔하니까 우리가 승리라고 한번 하면서,
예.
네.
참고로 시간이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 그 마킹 있잖아요.
네, 네.
그 마킹이 아까 쉬는 시간에 말씀하셔서 그러는데 그 노란 동그라미가 이제 세 개가 있잖아요.
네. 네.
노란색, 청색, 빨간색. 뭐 지금은 저시인성이라 그런 색으로 보지는 않겠습니다.
네.
실제로가 그렇습니다. 예. 그 마크를 떠올리면서 우리가 경례 구호를 승리라고 하는 걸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청취자 여러분께 경례 승리!
승리!